남구의 오륙도 해맞이 소공원이 한국관광공사가 주관한 비대면 안심 관광지에 선정됐습니다. 이제 전국에 소개될 예정인데 지금 그곳은 봄 기운이 가득하다고 합니다. 김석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오륙도가 내려다 보이는 언덕, 노란 수선화가 봄을 알리고 있습니다. 관광객들은 걸음을 잠시 멈추고 봄 향기에 취해봅니다.
이 해파랑 1길에서 이 관광지를 혼자 오고 싶었어요. 그리고 사람이 많지 않은 곳을 찾았는 거고요. 너무 하여튼 좋습니다. 뭐라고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좋습니다.
오륙도 해맞이 소공원은 코리아 둘레길인 해파랑길의 시작점이자 남파랑길과의 합류점입니다. 남구는 이곳을 트램 해안 산책로로 명명해 홍보하고 있습니다. 주변에는 오륙도 스카이워크가 있고 이기대로 이어지는 해안 절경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한낮의 기온이 20도 가까이 오르면서 봄 기운을 만끽하려던 등산객과 관광객들의 발길도 점차 늘고 있습니다. 천혜의 자연환경을 자랑하는 오륙도 해맞이 소공원이 한국관광공사가 주관한 비대면 안심 관광지로 선정됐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몰리지 않으면서도 봄을 즐기기에 좋은 관광지라는 의미입니다. 전국 25곳을 선정했는데 부산에선 이곳이 유일합니다.
이곳에서 출발해서 동생말까지 이르는 약 5km의 해파랑길은 명품 둘레길로서 국내외 관광객들에게 자연 중심의 안심 관광지로서 그 품격과 가치가 크다고.
한국관광공사는 홈페이지를 통해 안심관광지의 콘텐츠를 만들어 홍보할 계획입니다. 남구청도 봄철 관광객들의 안전과 편의를 위한 정비 작업에 나서는 한편 주변 관광 콘텐츠와 연계한 홍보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BTV 뉴스 김석진입니다.